여기에 뭐 특별하게 볼 게 있어 보이는데.
갔다 올 만한 데도 없고. 차라리 아까 중간에 저기 유달산이나
어, 내려.
이게 아 이게 지금 아까 우리 탄 데를 돌아가는 거야?
올라왔다고 몰라도.
어.
아.
유달산 강이 아니고?
아니, 유달산 가서 내려가는 거야.
중간에 아까 유달산 내렸으면 거기서 내리세요. 올라갈 때 내려도 돼.
아, 아, 지금 내려도 돼?
어, 올라가면 내려도 돼.
아무도 안 말려.
그래 이제
<laughs>
돈, 돈, 돈 내야 돼? 돈?
아니
아니,
아니, 돈 안 내.
안 되는데
돈 왜 내?
이제, 이제 언제 내릴지 몰라.
이제
유달산.
내리는 사람이 없으면 이제 계속
아, 언제 내리고
이게 방금 같이 네 명 탄 게 가잖아? 그럼 타도 돼. 근데 이제 그런 게 없으면 <laughs> 계속 서 있어야지.
유달산에서 내려가지고 목포 바다, 바다 보나 케이블카 올라와서 보나 더 좋아. 케이블카 더 좋아. 유달산 올라가서 보나.
아니, 거기서 걸어 내려와도 괜찮잖아. 유달산 올라와서.
어.
그러지.
응.
어?
어.
그지?
근데 이제 거기서 또 차 타고 가려면 힘, 힘든 게 그지. 귀찮고.
시간이 안 맞아서 그렇지.
가면서 찍어도 되는데 아까 오면서 괜히 뒤돌아가지고 찍느라고 <laughs> 찍을 때 똑같은 거인데.
맞아.
그게
우리 여기서 지금 사진은 이게 더 잘 나와.
이, 이 다리는 무슨 다리야?
이게 여기서
어, 지금 지금
어?
이 다리.
찍은 거야.
응?
진도대, 아, 이게 진도대교 아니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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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있어봐.
아니야, 아니야.
뭐지?
아니, 그게 어, 목포
영 목포대교.
아, 목포. 진도가 아니고 목포, 목포.
구시가지하고 목포 구시가지하고 여 이쪽하고 연결한 거예요.
목포.
강 하구를 군산에 군산 시내 다리 닿잖아.
고하다.
그거하고 똑같이.
죄송합니다.
진도대교는 참 밑에 있지. 진도가 영상화 하우스고 지나서.
나못 찍거든.
하루 종일 찍어도 메모리 안 차?
그건 이제 메모리를 어떤 걸 넣냐에 따라 다르니까.
용량이 다 틀리니까.
야, 어, 도, 동영상
그럼 계속 지금 동영상으로 돌아가는 거지 지금?
지금 계속 찍어.
계속 찍으려고 했는데 왜 자꾸 꺼줘, 야고. 아, 찍, 찍고 있네.
말을 안 들어?
찍고 있네.
찍고 있어?
아, 이 아줌마 삐졌는가 보다. 인상 엄청 쓰고 있는 거. 아니면, 아니요, 아니면 지금 놀래서 가만 두고 있는 거야.
왜 자기 찍냐고 지금 그러는 거야?
<laughs> 중에 하나야.
내 찍어줄게. 얘, 얘는 힘들다.
아, 줘봐, 줘봐.
여, 또 바로 옆에 온다. 옆집, 옆집 아저씨 온다.
아, 줘봐.
옆, 아, 아.
아유, 아유. 찍어, 찍어, 둘이. 응.
야.
어.
어. 아이고, 참. 세월도 참.
아, 좋아요.
케이블카는 그대로 있네. 줄이 움직이잖아. 줄이 움직이네.
줄이 땡겨져. 줄이, 줄이 움직임이.
줄이. 줄이랑 같이 움직이나. 케이블카 가만히 있구나.
아,
어,
케이블카가 줄에서 떨어졌다가 저 꽉 나올 때 꽉 잡고 물으면 나오고 우리 둘이 찍어줘봐.
꽉, 어, 물, 물고 나오는 거야. 응.
서희 찍든 둘이 찍든 저거.
자, 봐봐. One, two.
줄이 찍어 있다.
잠깐만. 야, 예. 이게 딱 가운데 왔어야 하는데 잠깐만. 다시 좀만 기다려. 그래야 이게 엘리베, 저 뭐지? 저건 줄 알, 케이블카인 줄 알지.
케이블카 타는.
여기 봐요.
왜 고개를 돌려?
어? 여기 봐요, 여기. 어이, 하나! One, two. 아따, 이 소리가 왜 이렇게 툭 이렇게 나와? 착하게 안 나와. 어때?
믿을 수가 없어. 씨.
좋은 것은 소리가 없는 거야.
어. 어, 부인.
어머나. 씨.
부인.
어부인이지.
어, 이제 케이블카,
<laughs>
부인 그래요?
거기 케이블카 타고 있어, 케이블카.
부인 그래요?
어부인 그래야지.
어.
어, 부인.
어부인.
어, 그래, 목포, 해, 목포 해상케이블카 있잖아. 가장 긴 거, 바다, 바다 위에.
바다 위에 있다고 그래요. 바다 위에.
네.
바다 위에 있다고.
바다에 있다. 곧 떨어진다.
아, 여기 그 빨리 끊으라고 그래.
<laughs>
우리가 케이블 탔던가?
긴장 지금 어, 긴장 풀어지면 안 된다고 지금 떨어지면 큰일 나.
음.
어.
말 그만 걸으라 그래요.
그게 지금 아 지금 말할 시간이 없다니까 지금 대화할 시간이 지금
아, 우리가 타고 이렇게 왔다 갔다 했구나.
갔다 왔는데 지금 못, 정신 못 차리게 사모님이 그런가 봐.
아, 탔었구나.
탔었잖아.
나는, 나는 여기저기 하도 많이 타가지고 여수 타고 목포 타고 막 사투 타가지고 그때, 아, 맞 아들 때문에 와가지고 탔었구나.
지금 지금 목포 안 온 줄 알고 지금 뭐야 딴 데 간 줄 알고 지금 확인 전화했구만.
아,
아, 아, 여기 여기 저 서울이잖아.
아, 그랬구나. 내가 그, 뭐 연수가 나오고 딴 데로 샀다면 산 건지로
여,
아,
보내줘.
여수지,
알겠구만.
빨리 증거 자료 보내줘야지.
여수.
평소에 그런지 잘하거든.
인증, 인증을 해야 돼.
그런데 여수, 그런데 여수지, 여수.
빨리 찍- 찍어서 보내.
아니 지금 서울 남산 케이블카 타면서 무슨 여수라고 그래요. 사기치고 있어.
그래요, 알았어. 어, 선생님들이 그냥 너무 부러워가지고 말씀 많으시네.
아이, 아이, 저 아저씨 웃긴 하시네.
절대 부러운 일 아니여.
말을 이렇게.
여기 서울인데 왜
아이, 속없이 남편 놀러 나왔는데 전화를 해요.
아, 운동? 아, 그래, 알았어. 아, 아, 아.
본대 놓쳐 못 건졌어.
본전을 못 잡았어.
아이, 본대 못 건졌어.
어, 방금 저 말씀하신 분은
다 들렸을 거 아니야.
왜 전화를
다
아, 방금
그래?
들려.
말씀하신 분은.
교장 선생님이라고 교장 선생님.
전화를.
야, 여기 여기는 여기 올라와 있으면 재밌겠다. 어? 시원하니 아주 그냥. 이거 공사할 때 참.
이런 공사를 어떻게 이런 누가 뭘 갖고 와가지고 다 하는 거 아니?
어, 어. 그러니까 참 대단한 거야.
이게 대단해, 이렇게 보니까.
인간이라는 것들이.
이게 공학적으로 다 계산해갖고 각이고 뭐 다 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어, 어, 어.
그러겠지.
어.
그 이 타당성 조사할 때 이것도 많이 했을 거예요. 바닷바람 이것도 있고. 이번에 그 설악산 그 뭐지? 무슨 약수?
그 오색약수인가 취소됐잖아.
거기는 취소했다고 하더라고.
어.
근데 잘했어.
갖고 나 난리래 지금 양양 사람들 데모하고.
어.
취소했다고?
어.
어, 왜냐면 그렇게 해야 관광객이 온다고.
오는데.
근데 강원도를 한번 가보면 느끼는 게 뭐냐면 밥 먹고 안 가. 한국, 한국 사람들. 아침에 와갖고 사진 딱 뭐 일출 찍고 곧바로 돌아가. 그러니까 어, 갖고 아침에 막 엄청난 인파야.
교통이 좋아가지고 근데.
그래서 장비 다 걷고 돌았으면 주차장에 차가 한 대도 없어. <laughs> 그러니 그 동네 사람 밥 먹겠어? 못 먹지.
그런 게 이런 게 있다고 해서
그러니까 괜히 사는 얘기야. 이게 있다고 해서 막 손님은 오겠지만,
뭐 뭐 그 뭐 손님들이 다 그 지역의 몇몇 상권만 형성이 되지
근데
음, 아무튼
이게 다 퍼지는 건 아니야.
이거 타러 오진 않잖아.
예, 그지.
왔으니 타는 거지.
그러지, 왔으니까 타는 거지.
어. 물론 이제 케이블카만 타고 다니는 사람도 있을지 모르지만 <laughs>
우리가 우리 학교에서 다 탔어. 서, 사천도 타고 여수도 타고 목포도 타고 거제도.
또 남았어. 부산.
부산이 거제도 가는.
부산 송, 부산 송도.
아, 그래요?
송도 케이블카인데 그게 바다, 이거는 얘, 얘는 이렇게 하잖아.
음, 부산까지 안 탔어.
가는 바다를 이렇게 끼고 가고 바람 불잖아?
아, 그래. 어, 송도.
<clears throat> 이게 진짜 흔들리더라고.
흔들 흔들려. 음.
어, 갖고 나 비 온 날 갔는데, 아,
음, 송도 케이블카 타러 가야 나 다음에 그거 가, 가자 그래요.
밑에, 밑에 저거 뭐야. 투어타 크리스탈.
어.
근데 그때는 사람 별로 없었는데 요즘에는 엄청나게 많이 모였다고.
케, 케이블카 똑같아.
거제도는 없던가? 가고 가고도인가 그쪽에는?
없어.
없어.
없지 아직? 아직 안 만들어.
아, 그래.
가거도가 어딘지 가거도가.
그러니까
어, 해봐.
아,
부산하고 저 거제 그쪽인데.
거제도는
거제도 오다 갑자기 가거도로
나 케이블카
아,
가가지고.
있는데 어디야? 어,
거제도 없잖아 케이블카. 이게 생겼나?
어, 그거 없, 못 봤어.
없, 못 봤어.
거기다 충무가 있었지, 충무.
어. 충무.
북항 내가 차가 없어갖고 버스가 있어.
통영, 통영.
응.
그 사, 사천, 삼천포 사천.
음, 네, 맞아.
아, 북항으로?
옛날에 거기 삼천포를 맨날 올라갔거든.
북, 어, 북, 어, 북항 어디?
사진 찍는다고, 약, 그 다리 찍는다고, 찍는다. 근데 거기를 그냥 케이블카 타고 올라가니까 기분이 뭐더라.
그 뭐 점심 먹으려고? 북항 파출소?
지금 뭐야, 약간 단풍 색깔이 들어가고 있지?
어, 알았어.
난 생명이라 잘 모르는.
어, 알았어.
아직도
아직 멀었어요.
나도 내려갈게. 북항, 북항 파출소.
여기는, 여기는 한 십일월 넘어야 돼.
음, 알았어. 북항 파출소.
그리고 여기가 이게 전부 다 보면
어.
침엽수가 많고 아마
침엽수가 많아서 이게 단풍하고는 영 아니야.
상관이 없어.
어, 이쪽은. 지금 오, 이번 주에 지금 저 어디야 강원도 난리 났겠네.
어, 절정이래 지금.
어.
거기 오대산인가?
음,
그 뭐야 밤이고 새벽이고 차 난리 났거든.
그리고 지금 갑자기 기온이 내려가서 단풍이 전에보다
음, 더워.
사람 구경이야?
빨리 들고 잘 들어.
사람 구경?
어, 사람 구경 가는 거요.
그리고 작년, 재작년이랑 비가 여름에 조금 와가지고 나무가 단풍 들기 전에 마르잖아.
음, 말랐어. 말라 비틀었는데
근데 올해는 잎이 많이 먹은 상태에서 단풍 들으니까 예쁠 거야 아마.
예쁠 거야 아마.
그리고 기온을 빨리 떨어뜨려 가지고 얘네들이 물을 빨리 내리니까 색깔도 잘 들고.
음. 여기 많이, 많이 내렸네. 막 사진도 찍고 막 그래, 여기 유달산. 우리가 지금 일 번 타자에 웃었고. <laughs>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내려도 돼.
되돌아가는 거야, 일반.
한 명만. 여기 내려서 계속 여기 보고 있다가 우리 학생들이 있으면 돌려달라고 타.
걸어와.
그러면 돼요. 그렇죠? 그렇죠? 내려?
안녕하세요. 수산으로 바로 가시나요?
예.
네.
내린 사람이야.
여기서 타는 사람이 몇 명 되지도 않더만.
아, 여기 이제 내려가고 돌고 올라올라가 시간이 걸리지.
어. 보니까 아까 일행이 아니면 기차 이게 다 서너 명씩 오는 팀들이 있어.
그럼 저기 계단 있잖아.
보니까
아니, 이게 아까 우리가 보낸 그 네 명 할머니 있잖아. 내렸나 보네. 내렸네.
내린대.
어.
이게 그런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타는, 타는 데는 별 무리가 없는데.
그렇지. 그러니까 가능해.
아니, 저 계단 올라가잖아.
어.
걸어서.
한 명만 올라갔다 와. 지금도 안 늦었어. <laughs>
지금도 시간 있어, 지금.
한 병만은 너 내려갖고 갔다 오면 이제 탈 수 있어.
아니, 탈 수 있어.
할 수 있어. 올라가잖아, 저봐.
가벼우니까.
충분히, 충분히 가능해.
어.
내려갔다 가지.
아니, 아니, 정말이?
아, 빨리 내려. 지금도 시간 있어. <laughs> 내려, 내려, 내려.
기다려.
야, 여기 타면 내려. 안 들어.
잡어.
<laughs>
아까 저거도 있어야지.
아이, 아까 버려, 아까 버릴걸.
아까 저기도 있어야.
<laughs>
어, 빨리 내려 그랬네.
내렸다가 이거 타고 지금. <laughs> 저 비차고만.
어, 야, 저, 저 이거만 잘 따가다 피해야지.
어, 비차야, 쟤.
어.
저기가 유달산 정상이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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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니, 저 정상 저 왼쪽.
이제 저기.
어.
저기까지 갔다 오면 십오 분이면 갔다 오겠구만.
근데 이게 옛날 같지 않고 이게 계단이라 힘들다. 무릎팍 나간다.
아, 저쪽이 편해? 저쪽 반대편이.
어, 반대편 올라가지.
유달산을 한번 찍어볼까.
오, 여기면 십 분이면, 십 분이면 갔다 오는데 뭐야.
아, 그럼.
진짜. 음, 아이고.
저 뒤, 저 뒤, 저 뒤 봐봐, 뒤. 저기. 저쪽도, 이쪽 항하고 틀리잖아, 저쪽은 또. 이렇게 보시고.
안 찍어줘. 너 내린다 찍어.
이게 그게 참, 아이, 그걸 안 좋은.
<laughs>
아, 내리는데 참,
아니, 안 찍어. 안 찍어줘. 내린다.
이렇게 찍어줘.
영 찍으려고 그런가?
아, 원래 원래 작품은 그래서 나오는 거야.
그럼 왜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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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작품은.
인정해요.
인정.
어, 그 인정하는데 너무 재밌다.
아,
<laughs> 어, 왜 안 되지? 근데 착 찍어.
<laughs> 왜 이렇게 느려?
카이스가 네 다리 찍은 것 같은데? <laughs>
반박자 느려.
응? 반박자 쉬고. <laughs>
이게 화강암으로 되어 있는 데는 이렇게 돌산이라고 해요. 돌산.
돌산들이 많. 여기 돌산들이 여기 돌산이라
화강암. 지리산 같은 데는 편마암.
그러면 돌산대교는 다 화강하면? 여수?
아니지.
여수 돌산대교.
그건 사, 그건, 그거는, 그건 섬 이름이 돌산도지.
돌산? 서 이게 돌산이지. <laughs> 우리가 여행하면 맨 저 아래쪽, 저 위쪽 하면 겨우 가는 데가 저 강원도. 그다음 어디 가지?
강원 위쪽은 이쪽은 못
만리포 한번 가자, 만리포.
만리포, 아, 만리포하고 그다음에 저기 갔지?
가잖아.
저기 어디야?
말이 벌써.
여주 그쪽. 어, 저기 가평.
가평.
나중에 한번 강화도도 괜찮더라. 강화도도.
아니 근데 강화도는 내가 있잖아. 볼 게 뭐냐면 딱 저밖에 없어. 절밖에 없어. 절 두세 군데.
아니 절도 있고 그다음 평화 전망대가 한번 가보니까 좋더라고.
그 산
북한 바로 보여. 일 점 이 킬로미터니까 바로. 그 예성강 보이고 바로.
강화도에 마니산인가?
근데 강화도 갔다 와서 또
거기에?
마니산.
멀, 멀지 않아?
거기 강화도
멀어 멀어.
일 박 이 일,
멀고
멀어.
멀어, 일 박 이 일 좀.
일 박 이 일.
근데 거기 볼 것은 없어.
진짜 강화, 가, 강화도는 <laughs> 절 빼놓고 절 빼고.
그다음에 뭔 석모도.
음, 이게 석모도
석모도가 좋다고 하잖아.
아,
석모도.
가봐야.
석모도도 다리 연결돼갖고 옛날처럼 배 안 타고 그냥 달리고 가니까 금방이더라. 내가 작년에 가장 미세먼지가 많은 날 이 약속을 해 갔는데 하늘이 정말 뿌여. 근데 석모 다리가 뚫려갖고 그 절 한번 갔다. 절. 절이 뭐 석모도에 있는 절이 뭐더라? 무슨 산이야? 점장산 뭐.
잠이 오네.
야, 요트 딱 올리고 좋다. 너는. 아이고, 응.
저기 큰 놈이네.
누구 말대로 사는 것처럼 사는 것 같다.
저 요트 저것도 왼수래.
왜?
습기 차가지고 그, 그 관리하는 것이 보통 일이 아니대.
아니 이거 누구 말대로 뭐 뭐든지 닦고 기름칠하고 조여야지. 아이고 구도심 저 지붕 봐. 아까 누가 지붕 이쁘다고 막 저 지붕.
음.
근데 지붕 색깔 왜 다 빨개?
이제, 이제 저기 너머까지 지금 목포야? 저기 넘어 저
어, 그 거기는 신시가지인가 보고
어, 어. 어, 신시가지.
거기야?
신시가지.
어.
음.
그,
여기는 구도심이고.
아시아 가보면 지붕들이 다 빨간색이더라고 거의.
그 천, 천사대교에서 아래로 내려가면 그 끝에 가면 어, 퍼플교라고 있어.
응.
퍼플교 있어, 퍼플교.
퍼플교.
퍼플요?
그 퍼플교 주변에 동네가 다 지붕을 퍼플로 칠했다고 하더라고.
목포가 어제 이십삼만 오천 명,
그래요?
보라색, 보라색이지 뭐.
이십삼만 오천 명밖에 안 된다.
보라색으로?
어,
인구가.
여기?
예,
그것도 그거 읽어보니까
이십삼만?
아,
이십삼만 오천.
전설이더만 할머니가 어찌고
여기가 목포가
예, 나는
저찌고 막 그런 게 있더라고.
전주도 절반밖에 안 되네.
군산, 어? 그러죠. 군, 나는 군산하고 비슷하거나 좀 큰, 클 줄 알았더니 군산은 이십칠만 오천인데 여기 이십삼만 오천.
댓글 해가지고.
여기, 여기 작아요.
예, 목포가 하나도 안 컸어요.
목포가 여수나 이쪽보다는
옛날에.
북항은 어디요?
발전을 안 했어.
북항이 저쪽이요?
어?
북항, 북항.
그러니까 그 소령이가
다리 안 가도 북항.
여기, 여기 우리 뒤에가 북항 아니요?
여기다가 지금 발전한다고 하는데 한 번 맞아서 여기는 이제
여기 여기 여기.
우리 타 케이블카 탄대.
끝났어.
예.
그지?
아, 이제 인구 안 늘어. 이제 지방, 지방
인구 안 들어.
지금 친구들 거기서 왔다고 또
도시는 다 마찬가지야.
아이
가야 파출소 가야
어디든지 다 줄어.
급속도로 줄어들어가.
예.
예, 다 줄어, 다.
오늘 모임 있다니까.
아, 여기 거기다가.
익산도 삼십만 깨졌고, 거기도.
그리고 노인들도 이제 잠깐 도시 쪽으로 이렇게 경계에서 사는 어, 그런 생각이 굳어져서 도시 주변에서 다 살지.
아니 나이 먹을수록 도시로 가야 살아야 돼. 병원 때문에. 어. 그리고 저 무슨 전원주택도 한 삼십 대 후반에서 사십 대 중반까지나 되지 뭐.
그러지. 나이 먹으면 잘 안 가.
우리한테 가라고 하면 못해요. 욕 나와.
지금 십만 이쪽 저쪽 도시는 앞으로 얼마 안 가면 다 사라지고.
아 지금 김, 전 전라도에도 김제 쪽하고 이쪽 그, 어, 다 지금.
뭐 경호비 뭐 이런 데 다 오래, 오래 못 간다니까.
명견만리에 나오잖아요.
예, 맞아.
아, 뭐 옛날 누가 뭐 김제시 시 만들었다고 자랑하니까 대구 욕했다고 하잖아.
김, 김제도 사라지고 다 사라질 차지.
이만 원 쓰기 쉽다.
다 왔어 이제?
마, 만 원.
아,
아니 소주 몇 병, 야 이만 천 원이면 소주 몇 병이요? 한 네 병은 먹는 그 말이에요.
아, 사람들 많네.
우리가 저 기단 사람들을 보고 우리가 자부심을 가져요.
아,
자부심을.
그러니까 일찍 타게 다행이에요. 아홉 시에. 일찍 타면.
알지 타야 돼.
와, 사람들 많네.
아까 나는 단체로 오니까 막 육백 몇 명.
이 속도네, 이 속도. 이 도는 속도.
아, 갑시다.
어, 어.
네.
아, 내기 싫은데? 형 좋다? <laughs>
아.